현재 수도권에는 매우 세찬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 밖에 강원도와 충청 북부를 중심으로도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중부지방에는 호우특보가 발효 중인 만큼 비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경북 지역과 제주도에는 폭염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습도가 높아 후텁지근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고 남서쪽에서 고온다습한 공기가 충돌하면서 수도권과 강원도, 충청 북부를 중심으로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한 그 밖의 남부지방과 제주도에도 오늘까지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충청 북부와 수도권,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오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많은 곳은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물폭탄이 쏟아지겠고요. 충청권 남부와 경북 북부 내륙, 서해 오 도에는 이십에서 칠십 밀리미터, 강원 동해안과 남부지방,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습도가 높아 후텁지근한 날씨는 계속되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이십오 도 안팎으로 시작해 낮에는 평년보다 높은 이십오 도에서 삼십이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특히 경북과 제주도 곳곳에는 폭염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한낮 기온 삼십 도 이상 오르겠고요. 체감온도도 삼십오 도 이상으로 오르는 곳이 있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삼 미터로 일겠고 동해 중부 바깥 먼바다에는 오늘 오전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장맛비는 이어지겠고요. 주말에는 서울을 포함한 중부지방에 잠시 비가 그치면서 폭염이 찾아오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는 남부지방부터 다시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장맛비는 대기가 취약한 야간에 집중되는 이른바 야행성 폭우가 특징인데요. 또 짧은 시간에 많은 비가 집중되면서 산사태와 침수 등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만큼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